네, 포토샵 씨에스 파이브 강좌입니다. 네, 포토샵이 씨에스 파이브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네, 여러 부분에서 네, 많은 향상이 돋보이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또 어떤 것이 있냐면요. 네, File Automate의 Merge to 에이치디알 Pro라고 하는 네, 그런 기능입니다. 네, 아시겠지만 이 기능은 에이치디알 이미지를 제작을 해주는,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씨에스 포까지도 이 에이치디알을 제작할 수 있는 기능, 이 항목이 포함되어 있지만은 씨에스 파이브만큼 그렇게 좋은 기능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외부 프로그램을 이용을 했었는데 이제는 외부 프로그램 이용하지 않고 포토샵 내에 있는 이 에이치디알 Pro라는 기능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좋은 에이치디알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지금 왔습니다. 아, 환경을 좀 보시면은요, 어, 일단 처음에 이런 그 환경이 좀 나옵니다. 소스 파일을 선택을 해라 라는 얘기죠. Use에 보시면은 이제 파일하고 폴더가 있는데, 어, 파일 선택하시면 파일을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폴더로 선택을 하면은 폴더 방을 하나 만들어 두고 그 안에 에이치디알 이미지로 쓸 소스 파일을 우리가 담아 두고서 그 파일을 이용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해야겠죠. 네, 저는 파일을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browse 눌러서 우리가 작업할 이미지 뭐 세 장이든 네 장이든 다섯 장이든 자, 그 노출 값을 다르게 한 이미지들이죠. 불러옵니다. 자, 세 장이 들어왔어요. 자, 아래에 있는 거는요, 네, 정렬을, 소스 이미지를 서로 정렬을 자동으로 해주라는 얘기거든요. 체크를 해주고 하시는 게 좋겠죠. 네, 오케이 누릅니다. 네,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메시지가 중간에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아, 서로 다른 카메라로 촬영을 한 것 같다 라는 그런 그 경고 문구가 나옵니다. 무시하셔도 상관없어요. 지금 뭐 메타 정보가 정확히 지금 들어있지 않아서 그러는 것 같은데, 네, 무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누르고 넘어가세요. 자, 그럼 Manual Set 이브이라고 나와요. 자, 여기서 에, 우리가 Time, f-stop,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 에, 알고 계시다면 여기서 조정을 해 주셔, 뭐 별도로 입력을 해서 해 주셔도 좋고요. 이게 좀 더 정확하겠죠? 네. 자, 요거를 뭐 정확치 않다고 하시면은 에, 우리가 이브이 이 부분 체크를 하셔가지고, 자, 여기서 뭐 two stop 정도의 차이를 임의적으로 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세 번째 이미지가 제일 밝고, 네, 오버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이미지가 제일 어둡네요. under가 되겠고, 중간에 있는 이미지가 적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있는 자, 이 under 이브이를 마이너스 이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 적정 영 주시고, 그 다음에 over 이 정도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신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시면 돼요. 오케이. 자, 제가 임의적으로 노출값을 two stop씩 줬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영, 이, 여기가 이가 나와야 되는데 영으로 되어 있네요. 뭐가 잘못된 모양이네요. 자, 그럼 뭐 지금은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그 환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전 그 씨에스 포까지 이 환경하고 많이 달라요. Edge glow, 뭐 tone and detail, 뭐 이런 디테일이랄지 shadow 하이라이트, 자, 이런 부분들은 별도로 에, 이제 추가가 됐고요. 감마와 exposure 같은 경우는 별도의 항목으로 있었는데 에, 전부 다 하나로 이렇게 합쳐졌습니다. 그다음에 칼라 부분이 또 어, 새로 생긴 것 같고요. Vibrance, saturation, 커브는 뭐 그전에도 있었고요. 그렇죠? Edge glow도 물론 있었고요. 자, 이게 이제 십육 비트 모드로 할 때의 환경입니다. 근데 이거를 삼십이 비트로 바꾸게 되면은요, 어, 아까 보였던 여러가지 조절 창이 없어지게 돼요. 없어지게 되고, 자, 여기서 우리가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준 후에, 조절을 해준 후에 오케이 해서 넘어간 후에 별도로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자, 십육 비트 환경에서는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네. 자, 이런 부분들 뭐 일일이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아, 이게 어떤 기능이구나, 어떻게 바뀌는구나 라는 거를 바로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네. 네, 혹여나 하시다가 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별도로 말씀을 해주시고요. 자, 십육 비트는 이렇게 해서 오케이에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삼십이 비트 같은 경우는요, 별도로 여기서 우리가 조절을 해준 후에 오케이 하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포토샵 메인 화면으로 넘어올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삼십이 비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이 비트가 아니라 십육 비트로 해서 저장을 하겠다 해서 십육 비트 per channel을 눌러주시면은 에이치디알 toning이라는 게 새로 뜨게 됩니다. 이 에이치디알 toning은요, 이미지의 adjustment에 보시면은 에이치디알 toning이라고 별도로 그 추가된 아, 메뉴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자, 아니면은 이미지에서 모드에서 심도를 십육 비트로 바꾸겠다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에이치디알 toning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여기에 나타나는 그 항목들이 우리 아까 봤던 십육 비트 상태에서의 에이치디알 조절 창하고 같아요. Edge glow, 그다음에 Tone and Detail, 그다음에 칼라, 그다음에 커브. 자, 그럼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별도로, 예, 조절을 해 주셔도, 예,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삼십이 비트로 해서, 예, 메인 화면으로 가져와서 에이치디알 toning에서 예, 별도로 조절을 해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좀 문제가 저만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은요, 어, 제가 어떤 조절을 해주고서 오케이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이 상태가 되질 않아요. 이 상태로 되지를 않고 이미지가 이렇게 확 밝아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저만 그런 건지 다른 분들도 그런 건지, 예, 포토샵의 문제인 건지, 예, 이건 아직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예, 포토샵 씨에스 파이브에서 예, 조금 달라진 환경, 에이치디알 이미지 제작하는 환경, 자, 보여드렸고요. 음, 다음 강좌에서 좀 더 구체적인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